바보같이 있는 거는 나랑 맞지 아니하는 것 같아. 네 옆에 저
아, 우리 앞에 뭐야 이거? 하나 더 오른쪽.
안 보여 하나. 끝.
아, 이번 판 뭔가 이번 판으로 1 탈 수 있었는데 아 씨.
나 그냥 부캐로 들어올게. 벌써 그냥 맵 아니 한 판 더 해봄. 딱 핵 세 판으로 만나는 시점부터 바로 부캐 그냥 들어가서 할란다. 못하겠다 게임 이 정도면. 이거 아니 진짜 듀오가 핵 비율이 되게 낮거든요? solo하고 squad에 비해서? 근데 이 정도 많은 거면 squad하고 solo 난리 났겠다.
키라형 화프롱 오늘은 엠티마인드야.
오늘은 왜? 아, 일요일이구나. 핵무새들이라니. <laughs> 저걸 보고도 핵무새들이라구나. <laughs> 그 약간 그 단어를 모르시는 거예요? 아니면은 <laughs> 일부러 뭐 드립 치는 거야? 뭐야?
일요일은 멘탈 놓고 하는 거양 알았지.
<laughs> 오케이, 그럴 수 있어요. 단어 모르실 수 있어요.
방송만 봐도 아 딱 죽었을 때 아 얘네 잘한다 이거랑 잘하는 애들이다 조심해 이거랑 얘네 핵이다 이상하다 이거랑
<laughs>
2층도 있다.
뒤로 하나 돌았어.
둘이야. 아, 2층도 있어.
십자 뒤로 하네 다시. 안쓰러운.
야, 얘 쉽다. 이 뭔데? 어씨.
어디?
잡았어 잡았어. 와, 저 뭐야 이거.
뭐야 쉼터. 레전드. 십자 2층 맞았다.
나 14층 바로 뚫을게 그냥.
아, 뚫어봐.
지금 가서. 아, 아니다 아니다. 그러면 옆집에서 맞을라나 내가? 아 그냥 바로 뚫는다.
나 십자 뒤로. 1층 끝. 왜 끝이야? 별로.
옆길.
오케이.
하나 기절 옆길.
나이스.
정면집. 정면, 아 센터에서 옆집으로. maybe 같은 팀. 같은 팀 맞아 이거. 예. 1층 그 바깥 나오는데 거기 제봐.
확실하게 하자.
1층 베란다 나오는 잡자.
그냥 조금만 있어.
1층 베란다 밖에 나오는 조심.
옆들 소린데?
저,
눈 간지러. 눈 비비는 중. 신명나게 비비는 중.
오, 얘 근데
가려운 중. 간지러운 중. 십자 사운드.
얘 있어 있어. 있어.
쉼터에서 온 것 같은데? 잘못 들었나?
맞아. 맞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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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확실히. 쌍둥이 하나가 안 죽었어.
쉼터 2층, 쉼터 2층.
나 얘 짝파 탄다? 그러면
아, 머리밖에 안 보이는데 어딜 맞은 거야? P1.
끝. 앵글은 저도 안 써요. 제일 구데기. 오야, 요타오 오랜만이다. 요타오 CS 기억나? 요타오 기절, 요타오 기절, 요타오부터 기절시켜야 돼 했던 거예요. 옛날에 우리 초창기 1인칭 때 기억 안 나? 와, 저 사람을 기억 못한다고? 저 사람 막 킬 로그 엄청 올려가지고 우리가 맨날 저 사람부터 잡아야 된다고 맨날 그랬었거든. 맨날 만나는 사람이 한정돼 있기 때문에 1인칭은 사람이 적어서.
앵글스 바이 진짜 안 쓴다.
나 죽어도 안 써, 앵글.
손잡이. 아, 손잡이 그냥 안 낀다 마인드.
나도 제일 쌉쓰레기.
앵글 끼 바이.
1인칭 리인식이 파이난
반동이 더 심해지는 손잡이가 마법의 손잡이.
다 가는데 저희는 그냥 그 짤파를 그냥 아예 안 해요. 짤파 할 거였으면 애초에
잠깐만. N 집 뭐냐 이거 기억자 쪽 사운드? 한 발자국 도는 것 같은데?
문 닫혀있어. 잘못 들었는데 내 거인 듯. 문 열려있으면 약간 이해됐는데 점프해서 봤는데 대가리도 안 보이더라. 없는 거보다는 낫지 않아. 더 안 좋아져. <laughs> 진짜 없는 게 차라리다. 앵글.
반동이 심해지는 마법의 손잡이.
<laughs> 마법의 손잡이. 옛날에 그 막 하프 이런 거 없을 때 그때는 앵글이 약간 최고긴 했는데 지금은 완전 그냥 쓰레기 됐어. 차라리 no parts가 날 정도로. 왜 그렇게 잠수함 패시를 할까요? PUBG는 유일하게 안 건드는 파츠 중에 하나가 하프야, 하프.
너트 쪽인데? 나는 3 그 옆에 어차피 나오긴 할 텐데.
그런 것 같아. 너가 가도 내가 뭐야 이건 또. 쟤네랑 싸우겠네. 니가 정확했어. 너트에 연막 펴져 있다. 지금 이동한 거 모르고. 너트 쪽 하나 더. 수로에서 너트로. 트럭 하나. 하나 2창. 하나 2창 2창 2창. 프라이팬을 드시면은 어떡합니까?
야, 이상 안 보여. 아이씨.
잡았어요. 그 위에 산 있어, 능선?
확인 알아.
근데 시야가 안 보인다.
보고 있는데 안 보여. 위에서 싸는 애들은 ZE 정? 정이인가? 쟁이인가? 뭐 하여튼 아이디 클래스.
여기
내려온다. 오토바이. 오토바이인가 툭샤인가 몰라. 툭샤이. 왼쪽으로 가는 중. 태웠는데 이거?
어디 세웠냐? 나 안 보여.
능선 쪽에 세운 것 같은데? 요거 어디죠? 여기 2번.
다시 탔다.
온다 다시. 우리 쪽으로 온다.
도로.
도로. 아, 이 새끼 하나 알 깠다. 하나 알 깠어. 아, 나 죽을 듯 이거. 아, 죽었다.
뭐야, 나 어디 쏘는 거야.
아,
하나 기절시켜놨어.
살리. 얘는 2번 픽하고.
나 진작 잡았어야 되는데.
나 1스택이지 이거.
아, 1세트.
근데 왜 이렇게 피가 빨리 자기장 그거랑
자기장, 자기장.
아, 나 샷미스 오지게 나가지고 씨.
얘도 냄새 난다. 여기, 저기 알,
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. 됐어 됐어 됐어.
저기다 왜 알을 까고 우리를 보냐? 바로.
소리 냈어가지고 다 들라고 그런 거 아니야?
부트캠프 때문에 부트캠프 보다가 우리를 본 걸 수도 있긴 한데.
내 거 킬뜸. 쟤 어디 쏜 거임?
쟤야, 쟤, 정, 제.
팀 킬 했네. 팀 kill 해버렸어.
아, team kill 했네.
그냥 뛰자 우리.
절로 뛴다. 130 이거,
나 왜 안 보이냐 얘.
130
아, 돌. 세모돌 세모돌. 나 뜀 뛰면서 봄.
긴 돌. 아, 있어, 아직. 세모돌이랑 세모 오른쪽에 그, 일자로 위로 쭉.
연막 쳐줄게. 도로에 하나 연막 하나 쳤어. 우리 들어갈 길 존나 멀고도 험하다. 아, 안 보여. 자, 맞는다.
내 거 맞은 거다. 내 거.
아니야 쟤네 뒤에 거.
이거.
뒤에 사람 있어 저기.
아, 맞네.
가가 뛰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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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 아유, 훈련장을 하고 나니까 사람이 바보가 됐네. 잠이 덜 깼다고 해도 바보같이 있는 거는 나랑 맞지 아니하는 것 같아.
<clears throat>
네 옆에 저
어, 우리 앞에 뭐야, 이거? 하나 더 오른쪽.
안 보여 하나. 끝.
영웅은 죽지 않아요.
우리 한 팀 더 올 수도 있다, 이거.
알아. 아직 저기 있네. 아직 뒤에 있어. 한 팀 더 싸우나 봐. 와, 자기장.
나 쏜다. 아.
오른쪽 오른쪽 아래말 아래말 아래말. 일단 아니 여기서 케어하고 들어.
아니, 이거 들어가야 될 것 같아. 아니, 능선이야, 능선, 능선, 능선. 아래말 아니야, 능선이야.
오케이 오케이.
한 이쯤이야, 이쯤. 이번 주. 아, 안 보이는데? 아, 씨.
연막은 두 개 있어. 좀 아낄게 연막은.
일단, 나는. 아, 보인다. 저기 20방향. 높은데.
아, 자기장 밖에서 졸라 안 보여.
여기 어디였어? 20? 얘 들어가는 모션이었어.
우리 하늘집 거쳐가지고 다리 쪽으로 해서 집부터 먹어야 될 것 같은데 뭐 말할? 어디고?
아,
찾았어. 3메이스 오지게 냈다.
돌?
돌. 애매하게 생긴 돌. 오토바이 타고 쟤 잡고 오토바이 타고 들어가자.
아, 애매, 뭐, 아, 확인했어. 어디 돌.
누웠다 이거. 아, 요타오네.
원히트.
바로 손 좀.
아, 난 그게 없다. 잡아야 될 것 같은데? 어렵다. 원스택이지.
아, 그냥 있을걸.
영웅은 죽지 않아요.
야, 안 보이는데?
들어갔나 보다.
집까지 뛴 것 같아, 아예. 뒤에.
조졌네. 그거 봐줘.
뒤에 보인다. 아, 이거 앞에 밀자 그냥 바위.
아,
아, 뒤에 씨.
나이스.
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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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네 끝. 집 들어가 그냥. 아씨, 다 없어 이거. 근데 이거 다 뒤집다 진짜. 아, 각성한다. 아, 뛴다.
집 붙을래 지금?
저기 똥간, 똥간.
쟤네 어디 쏘는 거야? 호숫가 능선 어디 쏘는 거야 지금?
저기 똥간 있어. 2번, 2번, 2번.
오케이, 확인해. 아, 나 본다. 아니 나를 왜 보노 여기서.
한 대, one hit, one hit, 기절, 기절, 기절.
Nice nice nice.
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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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
나 일단 팀, 일단 팀, 일단 팀. 개nice. 그 똥간 뒤에 하나 더.
하나 들어갔다 살리러.
살려라. Nice nice. 개nice 개nice.
들어갔어. 우리 뒤에 한 팀 더 있는 거 생각해야 돼 이거.
오케이, 인지 중, 인지 중.
우리
나 기억자 안에서 케어 한 번만 할게. 이거 능선 빨리 밀면 이득이야. 아니 저기 호숫가 능선에서 싸우는 애들이 어디서 싸우는 거야? 어디?
아니, 뒤에 싸운다. 아까 우리
똥간 뒤 싸우는 중. 오케이, 걔 뒤랑 싸우는 중.
뒤에 따로 되는데 절로 갔네.
똥간 나와서 밖으로 하나 있어 지금.
자, 이거 밀까 위에를 지금?
그래, 위에를 미는 게 나을 것 같은데? 아직 위에 싸움 안 끝났거든?
아, 이거 딴 데 쏠 때 우리 밀자 그냥 들어.
밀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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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어.
뒤에도 뛴다. 아씨.
위에 하나 기절, 위에 하나 기절.
뒤에 하나 기절. 위에 밀어 그냥.
위에 끝, 위에 끝. 아니야 아니야, 위에 끝 아니야.
나이스.
위에 살아있어, 살아있어, 살아있어. 하나 살아있어.
다운.
끝인가? 아, 끝났다, 끝났다, 끝났다. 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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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.
저기 똥간. 끝났어.
하나 기절. 하나 뒤.
못 빠지.
끝, 끝, 여기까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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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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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.
그거만. 나이스, 나이스. 빈집, 빈집, 빈집. 저기. 얘 건너왔을 거야 아마.
아직 안 나왔지?
아, 나왔다. 저 돌, 이 돌, 이 돌. 들어간대.
뭐야. 야, 폭 굴렸다. 미안해. 왜 오른쪽으로 오지마, 오른쪽으로 오지마.
우리 빼고 2명, 3명. 자, 아, 얘네만 잡아. 멀어. 얘네 둘 멀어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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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얘만 잡아, 해봐. 밑에 95. 먼 애들 여기 뛰고 있었다, 2번.
아, 오케이, 확인. 밑에가 하나인 건가 그러면?
아, 밑에 하나, 밑에는 확실히 하나야.
오케이.
내가 친구 하나 잘라놔가지고.
왼쪽으로. 왼쪽 돌, 음향진 돌.
확인. 이제 앞에 발자, 그냥. 2번 애들도 우리 쪽 붙었겠다.
아, 나 멈췄어. 다 자동 달리기.
2번은 밀자, 그냥. 네.
올라왔다, 올라왔다. 우리 봤어, 우리 봤어. 하나 오른쪽으로 감는 중.
사운드 확인했고. 아, 뭐야.
나한테 가게 너무 안 나와.
쏴준다, 쏴준다. 나이스. 나무인 것 같은데? 갈색 나무?
나 세대면 죽어.
끝에 돌면 되겠다. 2번까지 돌면 얘 모를 것 같은데, 아예? 아, 아예 모른다. 아이고, 이겼다, 이겼다.
얘 in circle 아니야 지금? 여기?
인석.
아직 있네.
아닌 것 같아.
아직 있어, 아직 있어. 자자.
나이스. 아, <laughs> 대박.
아씨. 야, 거기서 살아 들어왔다.
와, 씨.
아, 레전드였다 진짜. <laughs> 아씨. 정신 존나 없네. <laughs> 아, 몇 kill?
나 오케이.
오케이, 18kill. 오케이. <laughs>
아, 나 그, 처음에 능선 오른쪽 도는 애, 걔 봐주고 있는 줄 알아가지고, 오른쪽 아예 배제시켜.
아, 쏘리. 뒤에 있다고 말해줄걸.